내가 누구? 닌텐도 스위치 투 오너. 스물네 명이서 하면 재밌기는 재밌겠다. 스물네 명. 적당한 위치.
아, 친구만 구하면 되겠다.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많이들 기다리는 게임기가 왔습니다. 플스와는 또 다른 휴대용이라는 인기가 있는 게임기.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투 언박싱 첫인상입니다. 스위치가 진짜 오랜만에 출시했죠. 이천십칠 년 삼월 삼일 일 차 출시국부터 나왔고, 이천십구 년에는 개선판 등장, 이천이십일 년엔 OLED 버전이 출시되었지만 새로운 세대는 아니었죠. 이때 이 정도면 새롭게 나올 법도 한데 하면서 많은 게이머들이 기다렸고, 드디어 팔 년 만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새로운 이 세대가 출시되었습니다. 재밌는 건 스위치 일 세대가 나올 땐 한국이 일 차 출시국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한국도 일 차 출시국이더라고요. 새롭게 나온 것은 좋은데 가장 큰 이슈는 역시 가격이었습니다. 물가 상승을 고려한다면 팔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오르는 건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올랐어요. 첫 스위치 가격이 삼십육만 원, OLED 버전이 사십일만 오천 원, 스위치 투의 가격이 육십사만 팔천 원. 초기 가격과 비교하면 한 삼십만 원 정도 더 오른 거거든요. 그래서 예전엔 뭐 가성비 게임기라는 느낌도 있었지만 지금은 육십오만 원이라서 이전엔 어 그거 하나 사볼까? 이렇게 쉽게 가능했는데 스위치 투는 그렇게 쉽게 구입할 수는 없고 고민이 되는 가격이에요. 이제 언박싱을 할 건데, 참고로 저는 닌텐도 헤비 유저는 아닙니다. 보통 저는 대작만 좀 많이 했거든요. 예를 들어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젤다의 전설, 뭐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 왕국의 눈물, 스플래툰 쓰리, 동물의 숲, 짱구는 못 말려, 여름방학, 링피트, 피트니스 복싱, 닌텐도 라보. 생각보다 많이 샀네. 아무튼 새로운 제품이 도착했으니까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한국 정발된 제품이고요. 봉인실은 없습니다. 봉인실 없고 그냥 이렇게 여는 방식이에요. 어? 이것도 뒤집어서 열었네? 오, 예. 시작 방법에 에이씨 어댑터를 연결한다, 조이콘을 장착해서 초기 설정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 닌텐도 스위치 자체가 어려운 기기가 아니라서 쉽게 할 수 있죠. 스위치가 들어있고요. 야, 스위치 투 요거 있고, 이번에 새롭게 바뀐 조이콘 투도 들어있습니다. 파란색이랑 빨간색이랑 이렇게 들어있고요. 또 구성품이 어? 이거 뭐 있는데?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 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울트라 인증받은 케이블이라고 합니다. 아마 이것도 이제 최신 버전이기 때문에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버전을 넣어줬겠죠. 그리고 또 이제 조이콘에 연결할 수 있는 스트랩. 스트랩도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뭔가 많이 들었다. 요즘 핸드폰은 거의 든 게 없어갖고 되게 심플한데 얘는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어댑터, 출력은 육십 와트. 크기로 봐서는 요즘 유행하는 질화갈륨 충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케이블도 씨투씨로 들어있고요. 오, 조이콘을 연결해서 패드처럼 쓸 수 있는 요것도 있습니다. 요것도 보니까 충전하면서 쓸 수 있는 것도 따로 팔더라고요. 그리고 스위치는 티비에 또 물려서 많이 하다 보니까 독도 들어있습니다. 와, 독도 되게 많이 커진 것 같다. 독 형상도 많이 바뀌었는데요. 자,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이제 거의 사이즈가 팔 인치 태블릿을 보는 느낌이에요. OLED 버전과 비교했을 때 되게 많이 커졌죠? 조이콘 연결했을 때도 사이즈가 차이가 많이 난다. 이 정도로 사이즈 차이가 나요. 거의 조이콘이 하나 더 있는 느낌? 또 이제 이전 버전은 스탠드가 이렇게 이제 좀 크게 있었거든요. micro SD 넣을 수 있는 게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는데 이번엔 스탠드도 바뀌었네요. 이렇게 U자형으로 바뀌었어요. 이 스탠드가 U자형으로 바뀌어서 그런지 전작보다는 뒷모습은 좀 밋밋하면서 못생겨진 것 같은데요. 그래도 뭐 사용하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습니다. 오히려 더 작아져서 열고 닫기에는 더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전작이랑 비교했을 때 이제 전원 볼륨 버튼은 동일하게 있고요. 배기구도 더 커졌고 이어폰 단자랑 게임 넣는 것은 동일하지만 여기 상단에 C타입 포트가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요거는 모니터나 티비로 출력되는 단자는 아니고 스탠드로 놓고 이렇게 게임 하잖아요. 이때 아래쪽에서 충전할 수 없다 보니까 그때를 위해서 충전 단자를 위해 하나 더 추가해준 것 같습니다. 하단 또 달라진 게 있나? 스피커 구멍은 동일하게 있는 것 같고, 아, 흡기구도 더 커졌네요. 기존 스위치는 되게 얇게 흡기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거의 스피커 그릴처럼 엄청 커졌습니다. 그리고 C타입 포트도 동일하게 있고요. 이런데 보면 전작 스위치는 나사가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근데 스위치 투에서는 되게 깔끔하게 바뀌었어요. 대신 조이콘 연결 방식이 바뀌어서 접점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요. 기존엔 요 안쪽에 접점이 있어요. 마이크로 에스디도 최대 이 테라까지 넣을 수 있는 슬롯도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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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있네. 아, 스위치 투에서 마이크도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게임하면서 음성 채팅도 할 수 있다고 해요. 요것도 이제 멀리서 말해도 잘 되도록 이렇게 세팅을 잘했다 하고요. 독도 한번 볼까요? 독, 독 디자인도 진짜 많이 바뀌었습니다. 요게 스위치 일 세대 OLED 버전이라서 화이트인데 전반적으로 스위치와 어울리기 약간 좀 둥글둥글하게 바뀌었죠. 그리고 위에서 봐도 둥글둥글한 디자인으로 바뀌었고요. 뒷부분은 더 깔끔해졌어요. 이것도 열어볼까요? 이렇게 열었을 때 어, 포트를 끼우고 이런 거는 기존과 이제 동일하게 있고 랜포트도 다 있거든요. 아, 스위치 투에선 독에도 팬이 들어갔어요. 발열을 시키기 위해서. 아, 크기가 커질 만큼 무게도 꽤 많이 늘었네요. OLED 버전이 조이콘을 장착했을 때 사백이십 그램, 스위치 투는 조이콘 장착했을 때 오백삼십사 그램이라고 합니다. 스위치 투 무게도 진짜 많이 증가했네요. 아, 조금 체감이 되긴 해요. 조이콘 투도 이렇게 새롭게 바뀌었죠. 이에 따라 전반적인 사이즈도 변했습니다. 좀 더 많이 커졌어요. 모션 아이알 카메라가 여기 있었거든요. 라보나 이런 걸 쓸 때 좀 활용을 했었는데 그 부분이 삭제됐습니다. 요거를 실제로 많이 안 쓰나 봐요. 버튼 배치는 모두 똑같습니다. 대신 오른쪽에 C라는 버튼이 있는데 요 C 버튼은 음성 채팅을 할 때 쓰이는 키라고 합니다. 뒤에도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지만 요 버튼이 더 커졌습니다. 전반적으로 버튼이 좀 더 커진 것 같다. 스틱도 더 커졌어요. 옆에 있는 버튼도 엄청 커졌고요. 이것도 이게 만약 이제 이 인 플레이를 할 때 이렇게 이제 조이콘을 나눠서 하잖아요. 그때도 이렇게 이제 잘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뀌었나? 버튼이 더 커져서 이제 누르는 느낌도 조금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뭐 거의 비슷한 느낌이에요. 사실 이번 스위치투에서 가장 크게 변한 건 조이콘의 연결 방식입니다. 기존의 슬라이딩 방식으로 조이콘을 연결했다면 스위치투에서는 자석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맥세이프처럼 붙는 방식. 그리고 더 커진 버튼 있잖아요. 요게 탈착하는 버튼이에요. 이렇게 하면 윗부분이 떼지면서 이렇게 분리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오작동하거나 그런 건 없지만 조금은 불편하긴 합니다. 장착할 땐 그냥 밀어 넣으면 돼요. 아, 이 정도는 조금 흔들리네요. 슬라이딩 방식은 위아래, 좌우 이렇게 다 흔들렸는데 스위치 투에서 이 정도는 흔들려요. 그리고 빠지는 건 전혀 안 빠지네 이게. 연결했을 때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된다. 저는 요 컬러도 사실 이제 좀 아쉬운 게 뭐냐면 기존 스위치 원이 처음에 나왔을 때 막 파랑이랑 레드랑 잘 섞어서 썼잖아요. 근데 지금은 제품도 커지고 전체가 블랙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 귀여운 맛보다는 좀 더 게임기에 가까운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약간 좀 이제 리전고의 느낌도 좀 나거든요. 요게 리전고, 스위치 투 뭔가 묘하게 비슷하죠. 어? 요것도 한번 비교해볼까요? 조이콘 그립이 일 세대는 요렇게 이렇게 귀엽게 되는 방식이고요. 스위치 투도 한번 끼워보죠. 오! 오, 얘도 귀엽다. 그립도 나쁘지 않네요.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조금 더 사이즈가 커졌죠. 근데 확실히 얘는 좀 귀여운 맛인데 블랙이다 보니까 좀 더 게임기 같아졌네요. 어? 요, 요것도 되게 매트해졌다. 매트 블랙. 기존의 건 유광이었어요. 오, 요것도 매트로 바뀌었네. 아, 매트로 바뀌고 더 커졌구나. 확 커졌죠. 스위치투가 전반적으로 커진 만큼 디스플레이 사이즈도 크게 변했습니다. 기존의 육 점 이 인치 OLED 버전으로 오면서 칠 인치로 증가했다가 스위치투는 칠 점 구 인치 풀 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요것도 살짝 아쉬운 게 뭐냐면 이제 기존 일 세대의 마지막 버전이 오엘이디가 탑재됐잖아요. 근데 요게 다시 엘시디로 돌아왔습니다. 대신 해상도가 에이치디에서 풀 에이치디로 증가했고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에이치디알 텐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독으로 연결했을 때 뭐 풀 에이치디, 큐에이치디 백이십 헤르츠까지 출력이 되고 무려 이제는 티비에 연결하잖아요. 포케이 육십 헤르츠까지 출력 가능하다고 합니다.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은 <laughs> 어, 요거는 웬만한 게이밍 컴퓨터도 힘들기 때문에 포케이 육십까지만 제한한 듯해요. 또 에이치디알을 지원한다고 하죠. 이것도 에이치디알 지원 게임에서만 이제 된다고 하는데 이게 오엘이디였으면 에이치디알의 체감이 좀 클 것 같은데 엘시디라서 체감이 좀 작지 않을까요? 어! 에이치디알은 티비에 연결했었을 때 크게 체감되겠는데요. 또 얘는 이제 G-Sync를 지원하는데 독 모드에서는 안 되고 휴대 모드에서 G-Sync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또 지금 보니까 요 베젤 보여요? 베젤? 상하 베젤은 얇은데 좌우 베젤이 좀 크거든요. 요것도 나중에 OLED 버전으로 베젤 얇게 하고 화면 사이즈 더 키워서 출시하겠죠. OLED 탑재 안 한 이유라면 지금 또 육십오만 원이잖아요. OLED 놓고 막 팔십만 원, 구십만 원 하면은 더 욕먹을 것 같으니까 적당히 엘시디로 타협 봐서 출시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세팅 한번 해보죠. 한국어. 오, 그래도 화면 사이즈 커진 게 확 체감되긴 해요. 해상도 증가한 것도 은근히 좀 크게 체감되는데요. 이게 OLED 버전인데 얘는 해상도, 그냥 픽셀이 좀 보이거든요. 스위치투는 되게 좋아요, 해상도가. 야, 이것도 은근히 크게 체감되는데요. 아, 가이드가 있구나. 오, 오. 아, 닌텐도가 이런 건 또 잘해.
왼쪽도 분리해주세요. 분리한 다음 다음을 선택해주세요. 그래서 아! 아! 아까 전에 요거를 제가 못 뜯었거든요. 얘가 뭐냐면 지금 여기 패드 있잖아요. 스위치 투에서 마우스를 지원하는 게임에서는 마우스 보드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마우스처럼 사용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얘는 자석이 아닙니다. 이렇게 그냥 이제 밀어서 끼워 넣는 방식이고, 여기 패드가 있기 때문에 마우스 보드로 쓸 때 이렇게 쓰면 돼요. 생각보다 저는 마우스 보드가 그렇게 편하진 않았어요. 게다가 지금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요 손가락이 같이 쓸려요. 그래서 이렇게 띄우고 해야 되는데 약간은 개인적으로 불편했다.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홈으로 가겠습니다. 아, 이야, 어? 요 디자인도 조금 바뀐 것 같은데? 그냥 좀 더 둥그러지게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 어? 소리도 달라졌다. 소리 달라졌죠? 화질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왜냐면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오엘이디의 화질이 되게 좋은 편입니다. 근데 얘의 특징은 좀 저가형 오엘이디를 썼어요. 그렇다 보니 중앙에서 봤을 때 약간 그 오엘이디 특유의 형광 같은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스위치 투에선 그런 이제 형광 같은 느낌이 없고요. 약간 좀 화이트를 좀 화이트로 제대로 좀 표현을 해주는 방식이라서 색 밸런스는 오히려 스위치 투가 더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걸로 한번 게임을 이전에 한번 해봤거든요. 그때 보면 프레임 증가가 더 크게 체감됐고, 오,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 아, 근데 시야각은 오엘이디가 더 좋긴 하다. 최대 밝기도 한번 비교해볼까요? 최대 밝기. 아, 최대 밝기도 오엘이디가 더 높죠. 거기서 그렇게 보여요?
어, 확실히 밝아.
아, 최대 밝기가 스위치 투가 좀 많이 아쉽습니다. 오엘이디는 정면에서 봐도 옆으로 봐도 되게 밝은 밝기입니다. 근데 스위치 투는 정면에서 보면 밝지만 이렇게 기울어지면 밝기가 낮아지죠. 확실히 오엘이디가 더 좋긴 하네요. 색감은 스위치 투가 더 좋아요. 스위치 투의 성능도 되게 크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스위치 투는 엔비디아의 테그라 티 이삼구라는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요거는 삼성의 팔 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졌고요. 지피유는 엔비디아의 암페어 아키텍처, 그러니까 삼천 번대 그래픽에 들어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다이샷은 사천 번대에 들어간 에이다 러브레이스랑 유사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삼천 번대 암페어 아키텍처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디엘에스에스 쓰리 그리고 레이 트레이싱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작이랑 스펙을 비교했을 때 이제 휴대 모드에서는 열 배 더 그래픽 성능이 더 좋다고 하고 독 모드에서는 칠 점 팔 배 더 좋아졌다고 해요. 공개된 이제 그래픽 성능, 이제 teraflops는 이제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아마 플스포보다는 좀 더 좋고 플스포 프로보다는 조금 더 낮은 성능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리고 재밌는 게 뭐냐면 엔피유 역할을 하는 코어가 있기 때문에 구십구 TOPS 정도의 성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번에 스위치투는 카메라를 이용한 기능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게 에이아이 기반 얼굴을 추적하거나 아니면 배경 제거할 때, 또 얘가 마이크가 있다 보니까 이제 주변 소음을 제거하는데 이 엔피유가 활용될 거예요. 램도 많이 증가했습니다. 스위치 원은 사 기가가 탑재되었지만 얘는 십이 기가 램이 탑재되었습니다.
clock과 대역폭도 당연히 더 좋고요. 그리고 내장 메모리도 육십사 기가 이엠엠씨 메모리에서 이백오십육 기가 유에프에스 메모리로 바뀌었다고 해요. 진짜 생각보다 램이랑 저장 공간은 되게 많이 넉넉해졌는데요. 대신 단점도 있습니다. 배터리가 오천이백이십 밀리암페어, 대략 두 시간에서 여섯 시간 반 정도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공식 스펙이 갖고 있는데, 닌텐도 스위치 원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플레이 타임이 비슷했잖아요. 근데 그게 개선판이 오면서 되게 많이 증가했지만 얘도 성능이 많이 높아진 만큼 배터리 타임은 처음에 나왔을 때 일 세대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아마 이것도 나중에 OLED 버전이나 개선판에서 또 개선이 되겠죠. 스위치 쓰시는 분들은 마이크로 에스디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다운로드 받으려고. 근데 얘 보면 microSD Express라고 새로운 규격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마이크로 에스디를 여기서 쓸 수 없는 거예요. Express 카드의 장점이라면 속도가 되게 빠르거든요. 근데 가격도 미쳤어요. 이백오십육 기가가 대략 한 십만 원. 최대 이 테라까지 끼울 수 있는데 이 테라 끼우려면 가격이 어마어마하겠는데요. 비싼 이유라면 새로운 규격이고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서드 파티가 또 많지 않다 보니까, 야, 이것 때문에 내장 메모리를 더 크게 늘려줬나? 조금 사용해보고 왔거든요. 이번에 보니까 닌텐도 스위치 투 에디션으로 기존에 있었던 게임이 새롭게 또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차이가 뭔지 보니까 프레임이나 화질이 업그레이드 된 게 스위치 투 에디션으로 새롭게 조금 리뉴얼해서 나온 것 같았어요. 대표적으로 마리오 파티 같은 거는 뭐 마우스나 마이크, 카메라를 이용한 게임들이 더 추가됐다고 합니다. 보통 이렇게 되면 막 디엘씨라고 해서 막 추가 컨텐츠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있는 게임도 있고 없는 게임도 있다고 해요. 그럼 또 그럴 수도 있죠. 어? 나는 젤다 갖고 있는데 스위치 투를 사면 또 새롭게 사야 되냐? 여기 업그레이드 패스만 사면 된다고 하는데, 야, 근데 원래 우리가 닌텐도 스위치에서 eShop에 들어가면 엄청 느렸잖아요. 어, 초기는 느린데 여기 안에서는 반응 속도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이제 업그레이드 패스를 다시 보면, 아, 업그레이드 패스라고 딱 나오죠. 젤다는 만 원을 더 추가하면 스위치 투 에디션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슬롯 위치는 동일해요. 여기서 이렇게 열면 이렇게 뭔가 마개처럼 이렇게 생겼죠. 요것도 이렇게 넣고 빼는 방식. 네, 거의 비슷한데 요런 이제 마개 삽입구 방식이 좀 바뀌었더라고요. 젤다에서 로딩 속도, 저도 젤다를 하면서 가장 속 터졌던 부분이 맵을 이동할 때 그 로딩 속도가 너무 길었단 말이에요. 그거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스위치 투 독에다가 원 끼우면 인식이 되려나요? 일단 들어가지는, 아, 들어가는 것부터 문제네. 아니, 달라요, 달라, 달라, 다릅니다. 자, 지금은 닌텐도 스위치 원. 스위치 원에서 한번 로딩 속도, 야, 이게 진짜 우리가 답답했었잖아요. 젤다 요렇게 쭉 지금 이어가는 거 보이죠? 이어가는 거, 쭉 이어가는 거. 로딩 속도. 젤다는 특히 닌텐도에서는 나름 고사양 게임이라서인지 막 그렇게 부드럽지가 않아요. 거의 육십 프레임 방어하기도 조금 아쉽거든요. 요렇게 지금 딱 요 정도 돼서 닌텐도 스위치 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투입니다.
와, 근데 화면 출력했을 때 화질 차이가 장난 아니다. 스위치 원은 풀에이치디, 투는 포케이까지 출력이 되다 보니까 모니터에서 봤을 때 게임에 들어오기 전부터 화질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제가 끼운 게 닌텐도 투 에디션이 아니잖아요. 프레임이 더 부드럽긴 해요. 근데 여기서 조금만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리고 화질 차이가 투 에디션이 아닌데도 스위치로 봤을 때 화질 차이가 꽤 많이 느껴졌습니다. 이게 보니까 스위치 원의 해상도는 에이치디, 투는 풀에이치디, 그리고 이제 스위치 원에 있었던 게임은 티비로 출력했을 때 풀에이치디로까지 뽑아주다 보니까 스위치 투에서는 또 내부 화면에서는 풀에이치디로 나와서 그냥 스위치로 봤을 때 투 에디션이 아니라도 화질 차이가 확실히 나요. 더 정확하게 말해서 뭐 디테일이나 화질이 좋아졌다라기보다 해상도가 확 올라간 그 느낌이 있습니다. 뭐 사실 이거는 이제 스위치 투를 고려해서 처음부터 만든 게임이 아니라서 뭐 어쩔 수 없죠. 그럼 이제 스위치 투 에디션 게임 한번 해볼까요? 어? 스위치 투 에디션은 확실히 다른데요, 화질이? 아까는 풀에이치디였다면 포케이까지 완전히 뽑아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훨씬 선명한데? 아, 스위치 투 에디션이 화질이랑 프레임 업그레이드가 확실한가 보다. 오? 뭐야? 벌써 부드럽지 않아요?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부드럽지? 야, 프레임, 와, 젤다 끊김 없는 거 원래 젤다는 끊겨야 제맛이잖아요. 아, 화질 차이는 진짜 많이 난다. 마리오 카트 같은 닌텐도 스위치 전용 게임으로 나온 거는 화질 차이가 더 많이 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스위치 자체로만 봐도 차이가 많이 나요. 와, 약간 그 느낌 나지 않아요? 우리가 콘솔 게임 하다가 피씨판이 나왔을 때는 화질을 더 높게 쓸 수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거 보는 느낌이에요. 스위치 원은 젤다에서 에이치디에서도 육십 프레임 방어가 어려운데 얘는 육십 프레임 이상은 무조건 나와줄 거예요. 그리고 내부 디스플레이가 백이십 헤르츠까지 되기 때문에 거기서도 되게 부드럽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일단 그냥 지금 포케이 모니터에 물려서 보는데도 화질 차이가 장난이 아니네. 더 정확하게는 선명도죠. 해상도 차이가 장난이 아닌 거죠. 업그레이드 패스는 무조건 구입해야겠다. 다시 스위치 원으로 한번 해볼까요? <laughs> 일단 해상도 차이가 되게 많이 나고요. 그리고 끊기는 이거 끊기는 게 꽤 많이 차이 나는데? 와, 이 프레임, 프레임 차이 봐봐. 와, 프레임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그리고 이번에 카메라 액세서리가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또 닌텐도 전용 카메라를 써야 되냐 해서 한번 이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컨트롤러와 주변 기기 여기 있고, 어, 유에스비 카메라 동작 체크라고 있습니다. 제가 웹캠용으로 쓰는 요 카메라입니다. 요 카메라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얘가 C타입이고 여기 한번 꽂으면, 오! 의외로 닌텐도가 정품을 써야만 이런 걸 해줄 것 같은데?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유에스비 웹캠 연결하니까 바로 되네요. 그리고 충전 어댑터도 변했나요? 충전 어댑터도 변했습니다. 기존 스위치 원은 삼십구 와트, 새로운 스위치 투는 기본 구성품부터 육십 와트 충전기를 줘요. 그리고 이번에 또 재밌는 게 나눔통신이라는 게 새롭게 추가됐다고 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닌텐도 원 사용자가 투에 있는 게임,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지 않더라도 주변 사람들이 공유해줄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독모드에서 발열은 팬이 있어서 그런지 뭐 그렇게 심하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지금 계속 제가 촬영하면서 꽂아놨거든요. 포케이 출력을 하고 있는데도 확실히 팬이 있으니까 뒤에서 바람이 나오고요. 미지근하면서 조금은 더 따뜻한 정도? 그리고 조이콘 찾기도 좀 달라졌더라고요. 진동이 오다가 컨트롤러에서도 소리가 나요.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들어간 기능 게임챗이라는 기능이 새롭게 들어갔습니다. 흔히 말해서 그냥 우리가 피씨에서 사용하는 디스코드랑 비슷한 거예요. 요건 이천이십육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무료라 하고 이후 온라인에서 구독을 해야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요거를 하면 이제 게임을 할 때 최대 열두 명이서 모여서 이렇게 채팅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내장 마이크가 들어갔기도 하고요. 또 이제 닌텐도 공식 영상을 보면 이제 화면 공유하잖아요. 그거는 최대 네 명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요걸 사실 테스트해보고 싶은데 지금 스위치 투가 이제 나와서 지금 갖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다른 변경점이라면 어 이번에 보니까 요것도 새롭게 생긴 것 같아요. 본체 잠금이라고 비밀번호로 잠그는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었고요. 배터리 부분에 보니까 배터리의 열을 최대로 낮추기 위해서 구십 퍼센트까지만 충전할 수 있는 기능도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모드도 한번 해볼까요? 어? 아, 그냥 일반 화면에서도 마우스 모드가 그냥 되네요. 오, 그냥 여기서도 마우스가 되는구나. 그리고 자잘한 효과음도 바뀌었어요. 요게 기존 소리. 음, 이런 소리들이 자잘하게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오늘은 스위치투를 언박싱하면서 첫인상을 살펴봤고, 개인적으로 제가 이거 사전 체험도 해봤지만 들고 다니기엔 여전히 일 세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대신 이 세대가 좋은 게 뭐냐면 티비까지 연결해서 게임을 즐길 땐 오히려 스위치투의 성능 증가폭이 되게 크기 때문에 그럴 땐 더 좋고요. 근데 저도 생각해보면 티비에서 연결해서 쓴 게 한 구십 퍼센트, 들고 다니면서 쓴 게 한 십 퍼센트 정도라서 저한테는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닌텐도 스위치는 휴대하면서 게임이라는 컨셉을 갖고 있는데 그러한 부분에서는 되게 아쉽고요. 그러니까 화면이 커진 만큼 잃는 것도 있는 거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스위치투, 그러니까 이 세대가 나왔기 때문에 일 세대를 완전히 대체를 할 수 있냐라고 묻는다면 많은 부분에서 큰 발전이 있지만 완벽하게 대체하기엔 크기와 무게에서 발목을 좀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며, 이런 걸 보면 스위치 원도 꾸준히 잘 나갈 것 같아요. 그 지금은 약간 라이트 포지션처럼 스위치 원이 그 자리를 대체할 것 같습니다. 거기서 만약 나는 조금 더 고성능을 원한다면 스위치투를 구입하면 되는 거고요.